안녕하세요. 저는 로고스학원에서 보인고등학교 통합과학을 맡고 있는 서창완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보인고등학교 일 학기 통합과학 내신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순서로는, 어, 일단은 보인고등학교의 통합과학의 특징과 이 통합과학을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 그 다음에 제 교재, 그 다음에 관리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인고등학교 통합과학은, 어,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 어, 그냥 단위수와 평가 계획을 알아보겠습니다. 어, 보인고등학교 통합과학은, 어, 기준 학점이 팔 단위인데 실제로 운영은, 어, 주당 세 시간, 육 단위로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일 학기 때 세 시간, 이 학기 때 세 시간 해가지고 육 단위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평가로는 수행평가의 비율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비율이 매우 높죠. 그 다음에 지필평가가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어, 중간고사 지필평가가 삼십 퍼센트, 기말고사가 삼십 퍼센트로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수행평가 비율이 높기 때문에 학기 중에 이 회 실시되는 이 수행평가는 수업 시간과 온라인 클리닉 시간을 통해서 별도로 제가 준비를 해주게, 어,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엔에이, 알엔에이 구조 그리기나 펩타이드 구조 이해하기, 그 다음에 자유낙하 실험 이런 걸 통해서 수행평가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동안의 수행평가의 그런 데이터가 제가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수업 시간에 학생들에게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인고등학교의 내신에 대해서 좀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인고등학교는, 어, 촘촘한 상위권입니다. 일, 이 등급의 비율이 좀 촘촘해서, 어, 시험을 준비하는데 좀 세밀하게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송파구 지역에서 가장 높은 난이도를 가지고 있지만 이 난이도에 따라서 준비가 좀 다르게 진행이 돼야 됩니다. 지엽적인 문제는 학교별 특징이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별도로 하고, 일단 심화 킬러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일단 모의고사나 학평 문제를 변형해서 내기 때문에 충분히 준비가 가능합니다. 일단 아무래도 물리화학하고 지구과학의 난이도가 높습니다. 이게 작년, 재작년부터 지구과학 선생님이 담당이 좀 바뀌면서 킬러 문제나 지엽적인 문제를 한두 문제씩 출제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난이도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프린트를 주로 수업을 하시는데 이거를 좀 더 세부적으로 분석해서 우리가 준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수업 시간에 학생들에게 제-, 자세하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알아보면 지구과학이 가장 지엽적입니다. 일단 물리화학은 킬러 문제가 나오죠. 근데 이 물리화학 부분은 모의고사를 변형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생명 파트는 그래도 보인고등학교에서 가장, 어, 좀 난이도가 낮습니다. 그래서 개념 수준의 암기, 이 개념을 암기를 잘하면, 어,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인고등학교는 일 학년 전담 선생님이 일단은 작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화학과 물리는 뉴땡수 선생님, 그 다음에 지구과학은 박땡 선생님, 생명과학은 김땡진 선생님이신데, 이 선생님들마다 수업하는 특징과, 어, 시험의 출제 유형들이 있기 때문에 올해도 이 선생님이 담당하시는지 좀 알아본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생명, 화학, 지구과학 모두 프린트로 수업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린트의 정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물리 같은 경우는 자료는 거의 없고 교과서로 간단하게 수업하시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해서 아이들이 걱정을 많이 하는데, 이 물리 부분은 어차피 심화 문제가 모의고사나 학평 변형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뭐 준비하는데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잘 분석을 한 다음에 이 자료에 해당하는 문제, 그 다음에 지엽적인 부분은 이거에 해당하는 유사 문제를 찾아보는 노력이 필요한데 학생들이 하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가 자료 또는 교재에 이러한 유사 문제를 많이 풀어볼 수 있도록 배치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어, 실제 보인고등학교에서 어, 문제, 어, 화학 위주로 어, 실제 시험 문제와 제 교재에 나와 있는 그 시험 문제의 유사성이 얼마나 좀 높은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윗부분에 있는 네 가지의 문제가 실제 보인고등학교에서 나왔던 기출문제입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있던 이 과정, 이 문제들이 실제 저희 교재에 수록되어 있는 그런 문제 유형입니다. 그 문제 거의 유사하죠. 이렇게 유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어, 모의고사나 학평의 문제를 변형하여 주로 출제를 하시기 때문에 어, 제 교재에서도 이런 모의고사나 학평 문제가 많이 실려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맨 오른쪽에 보시면 그래프가 아래로 내려가는 문제가 있는데 제 교재에는 그래프가 아래로 내려가는 문제뿐만 아니라 위로 올라가는 문제까지 이렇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유사 문제를 연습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실제 그 보인고등학교 지구과학 파트에 대해서 문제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서술형 같은 경우는 조건이 매우 까다롭기 때문에 이 조건에 부합하게 답안지를 작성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어려워하는 유형이고 어, 감점의 요인이 많은 요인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더 어, 세밀하게 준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다음 오른쪽에 있는 문제 같은 경우는 어, 지구과학이 매우 지엽적인 문제입니다. 이 문제의 베이스는 어, 지구과학 일이나 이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통합과학에서 실제 자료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어떤 수업을 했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내용을 받아서 거기에 해당하는 자료, 유형을 우리가 좀 더 경험을 해보고 문제를 풀어보면서 학교 시험을 준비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러면 통합과학이란 어떤 것인지 좀 간단하게 알아보고 어떻게 공부하면 효과적일지 어, 그런 부분들을 어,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중등과학에 비해 난이도가 많이 높아지죠. 어, 그 이유는 여러 학생들에게 어, 좀 이렇게 어, 물어본 결과 암기량이 증가한다. 매우 많아진다. 그 다음에 용어의 정리나 이해가 부족하다. 그 다음에 지엽적 출제가 나온다. 그 다음에 킬러 유형 때문에 어렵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학원에서 준비를 할 때 잘 그 아이들에게 전달하면서 이 부분들을 유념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 좀 알아보면, 일단 용어를 잘 정리하고, 어, 이해하고 암기해야겠죠. 그 다음에 개념의 이해를 통해 암기까지 반드시 이어져야 된다. 자, 통합과학은 암기 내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암기까지, 어, 할 수 있도록 잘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공부를 할 때, 음, 선지의 오답을 정답으로 바꿔가면서 공부하는 습관이 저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오른쪽에 있는 문제를 보시면 답이 오 번인데, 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정답이기 때문에 오 번이 맞는 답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오 번이 정확하게 어떤 부분 때문에 답이 아닌지 이렇게 고쳐가면서 공부를 하는 습관이 저는 통합과학을 효과적으로 공부하는, 어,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통합과학은 선생님들마다, 그 다음에 교재마다 좀 더 같은 개념을 다르게 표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오인하기 쉬운데, 이러한 그 다른 표현으로 하는 경우를 잘 정리하고 연습을 해야 우리가 통합과학을 잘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 보인고등학교 통합과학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준비할 수 있을지 그 과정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 제가 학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그런 과정의 단계입니다. 일 단계부터 육 단계로 저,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일 단계에 보시면, 어, 수업 시간에 강의를 통해서 개념의 이해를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사 단계로 가시면 온라인 클리닉, 매주 목요일 날, 어, 주 일 회 진행되는 온라인 클리닉을 통해서 전 시간에 배웠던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어, 문제 풀고 질문 받고 하는 온라인 클리닉이 아니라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리해주는 온라인 클리닉이기 때문에, 음, 매우 중요한 온라인 클리닉입니다. 그 다음에, 음, 오 단계로 가시면, 어, 시험 보기 일주일 전이나 열흘 전에 전범위 개념 영상을, 어, 태블릿 패드로 제가 다 필기하면서 정리하면서, 어, 한 영상을 학생들에게 개별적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단계로 가시면 현장 클리닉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수요일 날, 어, 저녁 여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 제가 수업이 없기 때문에 이 수요일 날 현장 클리닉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개별 시간을 부여합니다. 그래서 이 현장 클리닉을 통해서 개별적으로 질문도 받고, 어, 과제 검사도 좀 하고 그런 부분들로, 어, 그런 시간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학생들이 좀 물어보기에, 어, 학원에서 하는 그런 교재만으로 좀 문제가 부족할 수 있지 않냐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어, 내신 기간 중에, 어, 만점 유형 문제 백 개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제공을 하기 때문에 내신 기간 중에 학원 교재 포함하여 천 문제 이상 풀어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족함 없이 내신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중 문제집은 저는 과감하게 필요 없다고 얘기합니다. 학교에서 배우지 않는 그런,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이 교재에서 필요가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시중 교재는 제가 이제 필요가 없다고 과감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교재 구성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교재는 네 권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 첫 번째는 개념서 마스터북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을 살짝 보시면 어, 이 빈칸이 되어 있죠. 이 빈칸을 함께 수업 시간에 채워가면서 어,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 그림을 보시면 팁이라는 표현이 있죠. 자, 이 팁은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반드시 출제되는 내용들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암기를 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시험 전에 이 팁에 있는 내용을 보면서 어, 마지막으로 점검을 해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빌드업입니다. 이 빌드업은 오엑스 문제나 빈칸 문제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래서 어, 학생들이 뭐 본인이 개념을 얼마나 잘 암기하고 정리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러한 교재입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과제가 나가는 과제 워크북 엔제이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제가 강의 노트 핸드북입니다. 제가 강의 판서를 어, 그대로 옮겨놓은 그제 태블릿 피디로 정리한 강의 노트 핸드북입니다. 그래서 이동 중에 음, 짬짬이 이 강의 노트 핸드북을 보면서 어, 암기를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왼쪽에 보면은 어, 학교 프린트입니다. 이거는 직특 때 주로 이제 아이들과 함께 정리하는 건데, 이 학교 프린트를 다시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제가 다 일일이 코멘트를 달아서 음, 이 프린트에 있는 내용은 어떤 식으로 시험에 출제될 수 있다, 뭐 얼마큼 중요하다, 이런 내용들을 정리해서 학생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관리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아까도 어, 잠깐 말씀드렸는데 매주 목요일 날, 자, 시간도 픽스했습니다. 밤 열한 시부터 열두 시 삼십 분, 뭐 대략적으로 열두 시 삼십 분이고요. 한 시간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때 온라인 클리닉을 통해서 개념 정리를, 어, 전 시간에 배웠던 개념 정리를 한 번 더 한다. 그 다음에 개별 질문을 어, 좀 받고 첨삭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로는 매주 수업 내용, 테스트 점수, 그 다음에 뭐 온라인 클리닉이나 현장 클리닉 같은 공지사항을 부모님께 자세하게 당일 전달합니다. 그 다음에 과제 미진자, 테스트 기준 점수 미달자들은 어, 현장 클리닉이 나와야 되는데, 일단은 테스트 점수 미달자 같은 경우는 수업 전 삼십 분, 수업 후 삼십 분에 어, 클리닉을 좀 진행을 하고 깜지 테스트까지 완료한 후에 어, 귀가를 하게 되고요. 과제 미진자 같은 경우는 현장 클리닉, 수요일날 현장 클리닉을 어, 시간대별로 부여해서 현장 클리닉을 의무적으로 참석해야 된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온라인 클리닉 같은 경우도 부득이하게 참석을 어, 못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 부분들은 영상으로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드에 업로드를 하기 때문에 영상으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매주 수업 영상 같은 것을 어, 복습하고 싶을 때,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있을 때, 이런 것들을 반복적으로 어, 시청할 수 있도록 어, 수업 영상은 클라우드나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통합과학의 선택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저는 내신 강사입니다. 그래서 내신 강사는 무조건 결과, 수치로 어, 결과를 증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여기 보이시는 성적표는 저의 이십삼 년도 어, 내신 결과입니다. 학생들의 내신 결과가 곧 저의 결과이기도 하죠. 다양한 학교의 내신 결과가 나와 있는데 어, 보인고등학교는 작년에 어, 전교 일 등을 어, 배출하지 못했지만 이십이 년도하고 이십일 년도는 전교 일 등을 배출한 경험이 있습니다. 물론 어, 작년 같은 경우도 보인고등학교 이 학기 때 어, 내신 일 등급을 배출했습니다. 자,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올해도 보인고등학교에서 어, 일 등급 친구들을 많이 만들 수 있도록 어, 아이들과 함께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인고등학교는 어, 로고스 방위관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어, 제가 월요일 날 오 년째 어, 보인고등학교 수업을 어, 방위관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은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어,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이상 보인고등학교 내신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